대표님께서 처음에 시작하셨을 때 스스로가 약간 개미처럼 이제 약간 작은 존재였고 거기에서 이제 조금씩 올라오면서 다양한 경험이나 뭐 어떤 멘토들을 따랐던 부분도 있으셨고 그런 본인만의 어떤 인사이트나 프로세스 이런 것들을 사람들한테 알려주신다라는.
밑바닥에. 예. 맞아요.
음.
예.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쨌든 그 알아야 되거든요. 근데 저는 모르고 그냥 막연히 열심히만 살면 되고 막연히 이런 성공에 관한 이런 공부라든가 이런 걸 많이 하고 어 그대로 하면 되는 것 같지만 생각보다 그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이 시작점이 중산층에서 시작되는지 그 배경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그 배경에 따라서 또 알고리즘이 또 다, 달라요. 제 수강생들도 사실 어 이런 어 제 영업이라든가 이 프로세스를 배우긴 하는데 누군가 내가 성공시켰다고 해서 그 성공 사례를 보고 누군가 똑같이 따라한다 그게 성공되는 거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달라요.
음, 그렇죠.
어떤 사람은 지하 백 층에 있고 어떤 사람은 지하 십 층에 있고 어떤 사람은 지하 몇 층에 있는지 스스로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근데 그것마저도 이제 제가 진단을 하고 각자 맞춤형으로 이제 들어가는 부분들이라서 개미들이 자기 배경을 알고 그리고 시작할 수 있는 위치, 우리가 지도를 보더라도 여행을 갈 때 내 위치를 파악해야 내가 어디로 간다는 게 나오잖아요.
음. 그렇죠.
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개미들은 자기 위치를 몰라요.
방향을 알 수 있죠. 음.
그러다 보니까 망상주에 빠져요. 비트코인이 된다면 비트코인 투자하고 주식이 된다면 주식에 투자하고 투자 항목 아니라 또 이제 사업을 해야 된다면 사업을 막 마음대로 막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내 위치에 상관없이 뭔가 이렇게 하면 왠지 나는 달라, 달라 하는데 나도 똑같거든요, <laughs> 대부분. 그래서 대부분 망하거나 대부분 빚쟁이가 되거나 그래가지고 거의 반은 이상해져가지고 저를 찾아오신 분들도 있긴 한데 그런 것들이 치유되는 과정을 알려면 내 위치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생각보다 개미가 위에 올라가는 게 힘들다는 거를 실제로 이걸 분석하고 이거 이 프로세스를 해독해야 돼, 알아야 돼.
음. 음. 음.
그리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성공한 사람들이 왜 저렇게 성공했는지에 대한 성공학을 공부하는 것보다는 이제 실패한 사례들, 그 실패한 사례들은 얼마 안 되는데 성공한 사례들은 다양하거든요.
실패한 사례.
몇만 가지인데 실패에 대한 부분 프로세스들은 사실 얼마 안 되거든요. 저희가 연구하는 건 이 실패에 대한 부분들이 더 커요. 그래서 얘기하는 내용들이 되게 공격적이고 되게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사실 이거를 이해를 하면 내가 실패의 리스크를 줄이고 실제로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보다 더 심각한 문제를 상황을 알면 대처를 하거든요.
음.
그래서 제, 저도 이제 항상 여기에 많이 비유해요.
음.
비행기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비행기에는 조종사가 있고 그리고 그 승무원이 있잖아요.
그렇죠.
이게 이제 팀워크고 우리는 고객이잖아요. 근데 비행기가 안전하게 착륙하는 게 가장 일 순위 목, 목적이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거기에서 팀워크가 어떻게 구성돼야 되냐면 비행기 그 조종사는 피해 망상주의자가 돼야 되거든요.
음. 음.
예. 그리고 <laughs> 거기에 승무원은 천진난만한 사람들이 돼야 되거든요.
어, 그런 롤들이 다 정해져 있는 거네요.
예, 그렇죠. 왜냐하면 비행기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한 가장 우선순위는 어쨌든 그 도달, 딜리버리를 해야 되는 어떤 상황인데 그 피해 망상주의 조종사가 있으면 모든 면에 대한 완벽하게 체크를 하고 이 조금이라도 이게, 이게 잘못된 부분들을 이렇게 가져가는데 대부분 자기 삶을 경영하고 라이프를 경영하는 사람들은 피해 망상주의자가 아니라 그냥 망상주의자인 거예요.
음. 음. 잘못되면 안 되니까, 네네.
나, 내가 하면 뭔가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비행기가 가다가도 엔, 어?
음,
왜 오일을 안 넣었지? 떨어져 죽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사실 자기 삶을 되게 막연한 그 희망과 믿음을 붙잡고 사는 사람들 대부분 개미들이거든요.
음,
개미들 또 인내심도 없어요.
음,
그러다 보니까 뭘 하든 실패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런 것들을 되게 찬물 던지는 말인 것 같지만 실제로 개미들 필요한 건 사실 이런 어떤 하강 국면에 대한 프로세스거든요. 예, 요 개념은 제 책보다는 이제 Antifragile이라고 하는 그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 거기 개념에서 바벨 전략에서 많이 나오니까 그걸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 바벨 전략.
네.